야, 갈라봄 신세계 입기? 와 코스튬! 아 갈라봄 신세계 오자마자... 지금 바로 입자! 안 내면 진거 가위바위보! 오케이? 빨리 지금, 지금 입고 나와 지금 지금 입고 나 지금 입고 나 저희는 이제 드디어... 저희는 이제... <laughs> 아 욕을 하면 어떡해? 욕을 하면 어떻게 오자마자... 드디어 우리 자기를 만나러 갑니다 아니 이거 이렇게 하는 거 맞나? 자기야 자기야 와. 자기... 뭐? <laughs> 이렇게 하는 <이런> 거 맞냐? <laughs> 자기야. 자기야. 자기야, 자기야 근데 제모 좀 해야 될 같아요, 자기야 아리 <laughs> 너무 <laughs> <한정도> 많아 자기야 <laughs> 야 너네도 입어야 <해봐야> 돼 <laughs> 왜? 우리 가위바위 이겼는데 아, 딱 세. 2시간 만에 기다려왔어. 이거 때문에, 아, 때문에 온거 아니었어? 당연하지. 제주도는 어, 세도는 <laughs> 바다. <웃음> 와, 엄청 <laughs> <와. 웃음> 어, 이걸 찍어야 돼. 이걸 찍어야 될까, 이거? 우와, 좀거 오징어. 야어 우와, 야, 귀엽게 생긴 거 봐. 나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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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디테일하게 하나만 더 찍겠어. 어? 와. 음. 음. 고생하셨습니다. 고생하셨습니다. 사장님도 고생하셨습니다. 예. 그리고 제가 기가 막히게 하나 더 해드릴게요. 일로 와봐. 이거 음. 아, 음. 먹었어. 진짜 미시고. 정말 맛있길래 이렇게. 음. 진짜 맛있어요. 우리 딱새우 먼저 먹어볼게. 새우는 손으로 들여야 돼. 왔다 가 왔다 갔다. 가보자. 와, 우와. 음. 음. 아, 아, 진짜 음. 맛있는데? 아, 진짜 맛있어. 아니, <laughs> 진심 맛있어. 아, 저 이거 진짜 공유하고 싶다. 이거 맛, 맛 공유 괜편아요 진짜 맨날 SNS에서만 보고 딱새우를 같 먹고 있어. 아.